흑돌이들 흑하 흑운장입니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선조 12화가 오늘로 돌아왔네요. 벌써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사실 지난번에 이제 선조를 하다가 보니까 마지막에 갑자기 2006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2006년은 좀 선 넘었다. 거의 요즘에 쓰는 빌드의 뼈대가 된 빌드들에 대한 이야기들밖에 없기 때문에 근현대사를 다루는 것보다 차라리 다른 유적지를 한번 찾아보자. 예, 다른 유적지를 한번 또 발굴을 해보자 하는 생각에 한 군데 또 발굴을 해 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유적지는 어디인지 여러분 다 함께 지켜보시죠. 자, 오늘의 유적지입니다. 오늘의 유적지는요, 바로 뭉충닷컴이라는 사이트를 또 이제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보를 받아가지고, 예, 아, 멍청닷컴이라고요? 자, 그래서 들어와 보니까 약간 뭐 개인 사이트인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하는 방이에요. 열심히 공부하는 방인데 자유 게시판 한번 가볼까요? 자유 게시판. 와, 2021년 현재에도 글이 올라오네요. 예, 2년에 글 하나씩 올라오는 곳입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공부도 하지만 아더띵즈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크래프트 전략과 스타크래프트 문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전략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에는 2003년 이윤열, 최연성, 임요환, 서지훈 선수에 관한 소고를 끝으로 더 이상 글이 거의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다양한 빌드들이 있어요. 여기를 보면은 팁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이퍼토스, 여러분 하이퍼토스가 뭔지 아세요? 웨이브 테란 막 이런 거, 비지 테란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근데 나 이 스타크래프트 문서도 좀 궁금해요. 이 문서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스타크래프트 mini book? 본 문서는 인터넷상으로 돌아다니는 문서들을 수집한 것으로 아마추어들을 위한 것입니다. 유용하게 사용되길 바라며 자신에게 알맞은 전략을 선택하시어 발전시켜 나가시길 빕니다. 오, 쉣! 아, 뭐야, 여기 선조 대장경 뭐야? 아, 모든 전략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구나. 크리티컬 프로토스, 그 다음 Fast Corsair Splash 토스, 그 다음에 다이나믹 프로토스 쫙 해가지고 이거 전부 다 해봤자 어차피 1메가도 안 되니까. 아니 잠깐만요. 오늘 당장 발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종족별 1번을 하겠습니다. 각 종족별 1번. 자, 일단 먼저 Fast Dark Templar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에이시아 레인님의 글입니다. 1.07 버전에서 쓰던 건데요. 빵빵년에 제가 <laughs> 게임을 쉬었기 때문에, 아니 그 전에 했다는 건 90몇 년도 했다는 거죠. 나날이 발전해가는 메카닉 테란을 도저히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둘이 며칠간 연구해서 만들었습니다.
같이 만든 사람은 당시 임성춘 선수와 국기봉 선수의 매니저였다. 오, 쉣. 보름간 연습하고 그 이후부터 50전 연승을, 50연승을 했다고요? 프로게이머나 소개받아 하는 게임에서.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천상계에서 50연승을 했다는 그런 개 레전드 build거든요. 7.5 pylon, 자, 10가스, 11게이트, 그 다음에 14코어죠. 이러면은 Citadel of 아둔, SCV를 밀어내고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코어는 아무거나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Dragoon 사업이라고 해주고요. 두 번째 게이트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누가 봐도 two gate 사업 dragoon이겠죠. 예, 맞아요. two gate를 지었으니까. Dragoon은 두 개까지 찍고 업그레이드 취소하고 아둔을 짓습니다. 이때 끊임없이 일꾼을 찍어주고요. 아둔을 건설하고 나면은 예, 바로 robotics facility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주의할 점은 two gate dragoon인데 초반 push를 안 가면 안 돼. 예, dragoon은 러쉬를 가서 내가 dragoon 러쉬를 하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을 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일꾼을 2733까지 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셔틀 닥닥 찍으면은 33이 되니까 이때 이제 pylon을 지어주면 된다. 일꾼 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forge를 지어줍니다. 상대도 dropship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예, 그대로 러쉬를 갑니다. 셔틀에 타는 유닛은 1 dragoon과 2 닥닥이 됩니다. 러쉬 가서는 turret을 부수고 그 다음에 예, vulture가 있으면은 SCV로 지뢰까지 mine을 유도하고 그 다음에 터트려주고 태워주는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첫 dropship 이대로 밀 수 있겠다 싶으면은 셔틀 하나와 dark 두 기를 추가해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drop을 또 가줍니다. 그러니까 셔틀을 또 뽑으란 얘기예요. 이것도 쌉소름입니다. 그냥 하나 가면은 그 셔틀은 죽으란 얘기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변형이 있습니다. 상대가 만약에 건물을 띄워 dark drop인 걸 확인했다면 아칸 drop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저는 투닥 drop 이후에 바로 아칸 drop, 아르칸 drop으로 갈게요. 만났다. 만났다 얘들아. 만나 물었다. 가자. 여기다 지을게요. Cybernetic Scour 짓고 바로 정찰 가기. 바로 여기서 정찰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인구수 이 타이밍에 위에다가 pylon 하나 짓고, 아직까지 상대 정찰을 안 오는 걸로 봐서는 이 선조의 build가 완벽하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정찰 안 오고 있어요. 자, probe가 여기서 톡톡톡톡 때려줄까요? 당장 올라오지 못하게. 약간 상대 괴롭혀주는 거죠.
아군 전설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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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러면은 상대는 어떻게? 이러면 상대는 two gateway 사업 dragoon이라고. 당연히, 아니 이건 너무 당연하네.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이거 봤는데 누가 아 뭐야, 아 저걸 봤는데 누가 그거라고 생각해. two dragoon 찍어주고요. 자, 이제 여기서 나는 취소하고 아둔을 꽂는다. 잠깐만, 이거 무조건 통하죠. 이러면 무조건 통하죠. 그냥 two dragoon만 찍으면 됩니다. 로보 돌아와서 여기서 Dark Templar 기지까지. 자, 앞마당 못 먹었죠. 상대 후달리니까. 자, 다크. 강한 푸시를 해줘야 돼. 강push. 강push를 해줘야 상대도 압박을 받아요. 자, 이렇게 정찰을 좀 할까요? 자, two barrack이 있는 걸 봤어요. 일단은 이 dragoon 하나와 같이 타고 가면 되겠죠. 그 다음은 two 하템을 찍겠습니다. 아, 빌드 아다리 뭐야? 아, 빌드 아다리 뭐냐고. 가면서 observatory도 지으라고 했거든요. 본진에 그리고 photon cannon 하나. 왜? 상대가 dropship 쓸 수 있으니까. 뭐가 오는데? 뭐가 오고 있었어. 악한 합체. Zealot. 아니, 다크 찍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Dark Templar가, 와, 스파이더 마인이 있어. 어! 뭐야, 악한 합체가 완료된 것 같은데 죽어버렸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photon cannon 안 지었으면 이거에 본진 곱창 났네 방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뭐라도 찍자고. 캐논 많이 지어, 많이 지어, 캐논. 캐논 많이 지어. 그렇지. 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자, 뭐야? 왜 죽어? 마인 밟았나 보다. 게이트웨이 4개까지 늘려버려. 이 타이밍에. 그리고 정말 저 쌉소름 돋는 거 하나 발견했어요. 아르칸을 가라. 얘 지뢰를 많이 깔 거니까요. 자, 아르칸 드랍. 와, 잠깐만.
베스핀 가스가
나 지금 소름 돋을라 그래.
아군 전사들이
아르칸 드랍 간다고. 와, 잠깐. 와, 스파이더 마인이 있지만 아르칸 드랍으로 완벽하게 상대 본진 급습. 잠깐만. 계속 간다. 무한히 떨어뜨리면 되는 거 아니야. 다크도 하나씩 섞어야겠다 이제. SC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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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V. 꽝! 꽝! 간다. 아니 지금 타격이 계속 누적되고 있어 얘들아. 왜 이걸 모르는 거야? 타격이 지금 엄청나게 누적되고 있잖아 상대한테. 지금 엄청난 데미지가 계속해서 맹공이 들어가고 있는 중인 거야. 자. 달려? SCV가 없잖아. 이거 봐. SCV가 없잖아. 속업 직전입니다 이제. 아이 잠깐만. 벌처 꼴지 마세요. 벌처 꼬시면은 저에게 기회가 옵니다. 아시겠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본진 바로 때려잡으러 갈게요. 본진. 어떡해. 셔틀이 그냥 일회용이야. 어때? 어때? 아르칸의 힘. 아르칸의 힘이 어때? 툭툭 툭툭 툭툭. 여기에 뭐가 있네요. 질럿만 가 여기. 뭐야 여기 서플을 지어서 막았어? 뭐야 이 센스 뭐야 이거. 라이토급 센스 뭐야.
아칸 없애야 해. 아, 병력이 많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dragoon을 찍자. <laughs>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이, dragoon을 찍어야 되잖아 이거.
제라.
네, 잠깐만. 이거 큰일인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걸 일단 한번 먹으면 괜찮거든요, 제가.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Psionic Storm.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11시 언덕으로 올라가려는 뭐 그런 생각은 아니겠지? 올라가네. 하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torm, Storm, Psionic Storm. 막아냈습니다. 외세의 거친 침략을 결국에 막아냈어요. 저 흑운장이.
내 생각은
두두두
길다.
두두두. 8템. 템이 무려 8마리. 아, 근데 여기도 먹어야 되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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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조연에게 힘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고통 속의 게임이었습니다. 예. 아니, 상대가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잠깐만, 테란은 첫 번째 build가 개 레전드인데요? Fast nuclear 전략입니다. 테란의 fast nuclear 전략. 오우, 이 전략은 한창 유행하던 전략이고요. 지금은 사용하지 <laughs> 마시길 바랍니다. 왜죠? 요즘 프로토스는 프로토 물량이 빠른 옵저버를 뽑기 때문에 뭐 정해보고 싶으면 알아서 하세요. 예, 8시 테란 6시 토스로 가정하에 원서플 one barrack으로 입구를 막습니다. Factory를 건설하고요. 탱크를 뽑아요. 이때는 첫 번째 러쉬가 올 타이밍에 막아줍니다. 예, 이때 서플 고치면서 막아주세요. 그 다음에 입구 뚫리면 안 되고요. 탱크 나오면 막을 수 있죠. 그 다음에 starport, 그리고 drop기를 뽑습니다. 일단 two탱크 drop을 먼저 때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셔틀과 observer를 못 들어오게 하면서 turret을 돌리고, 그 다음에 science facility와 아카데미를 건설해서 선멀티를 시도하라고요? 자, 이거 몰몰로 대처하겠습니다. 몰몰로 대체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covert ops, cloaking 업그레이드, 그리고 ghost 및 marine을 뽑고 한편 핵을 또 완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drop 준비해주고요. Ghost medic vulture marine drop을 합니다. 예, science vessel EMP를 nexus에 쏘고 핵을 쏩니다. 이때 nexus 파괴가 되죠. 여기까지가 nuclear <laughs> 전략입니다. 자, 이때 이제 멀티 이겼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상대는 멀티를 했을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추가로 factory 짓고 탱크 vulture로 상대 기지에 쳐들어가서 승기를 잡아 주셔야 한다는 거. 예. 자, 실전에서 쓸 때는요, 상대를 무한 멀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멀티에 mine을 많이 심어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optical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observer를 시야를 1로 만들어주는 것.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다. 가스가 나만 돈이냐고! 자, 그리고 핵을 쏘고, 예, 멀티 기지를 치러 갈 수 있게 유닛을 반드시 뽑아야 됩니다. 상대 캐리어 뽑을 수도 있으니까 캐리어에 optical flare를 뿌리고 승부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아니면은 ghost lockdown을 써도 되고요. 예, 하지만 armory는 반드시 건설해주고 골리앗 뽑아줍니다. 자, 됐다. 그 다음에 optical까지 가능하면 한번 해볼게요. Optical이. 예, 그 다음에 이제 탱크 vulture로 마무리. 아, 좋습니다. 되나? 시원하게 후드를 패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탱 drop 한번 해주도록 하죠. 자, dragoon nexus까지 다 눈으로 봤거든요. Siege mode 누르고 SCV 취소하고 여기서 dropship 하나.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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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자, 됐다. 딱 요 정도 상황. 다음 facility를 바로 준비해 줍시다. 엠베랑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간다. 투탱크 drop.
듣고 있습니다.
투탱 drop 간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몰몰 이런 데도 먹으면 되겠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몰몰 기가 막힌 위치 됐고요.
목표 위치는
일단은 뒷마당에다가 살짝 변을 넣을게요.
안전띠 채우세요.
여기다가 탁 내려가지고 probe가 붙었으니까 바로 시즈 모드 통통 톡 톡 꽝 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꽝 꽝. 자, 요 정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바로 태워서 저기 멀리로.
듣고 있습니다.
이건 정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됐다. 여기서 이제 아카데미 지어주고 터렛 둘러치기. 터렛 둘러치기를 합니다. 이러면서 몰래 멀티 2개 박으라고 했어요. 자, 몰래 멀티 박아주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다가 터렛 한 개 더 지어놔야겠다. 여기다 한 개 더 짓고 핵폭탄.
목표 위치는
자, 여기다가 가스 command. 오케이, 됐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셔틀이 날라온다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터렛이 있다. 터렛이 있다. 터렛이 있다.
넌 못 지나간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일단은 핵 한 방 날리고 와야겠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일단은 핵 한 방 날리고 오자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EMP도 업그레이드 해놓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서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쭉 들어가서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여기다 핵을 쏘고 상대 기지에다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핵공격이 감지됐어요.
알겠습니다.
어? 핵공격 위치를 반대로 알고 있는데?
친구들.
핵공격 위치를 반대로 알고 있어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아, 이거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흔들릴
다시 한번 가볼까요?
목표 위치는
자, 팩토리, 팩토리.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어디가 아프세요?
어?
제가 갑니다.
어?
어디가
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대프로토스전 lurker 쪼이기 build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 너무 익숙하잖아. 그죠? 이거 너무 익숙해서 저 처음 들어보는 슈넬 저그 한번 해볼게요. 슈넬 저그. 아니 도대체 왜 슈넬인지는 모르겠어. 이 슈넬이라는 뜻이 뭐죠? 빠른, 빠른 저그라는 전략이네요. 자, 이 전략은 구드론 발업 저글링 전략을 개량한 것으로 팀플과 대플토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 기존의 구드론 발업 저글링은 저자가 조금 약간 불편하네요. <laughs> 예, zealot보다 빨리 생산되어서 극초반에 피해를 주나 시간이 주면은 이제 갈수록 불리해집니다. 제가 개량한 전략은요, zealot보다 늦게 나와. 하지만 기존의 구드론 저글링보다 훨씬 좋은 이득을 가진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전략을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구드론 후에 가스트릭을 이용해서 10드론까지 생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미네랄이 300이 되는 동시에 hatchery를 바로 옆 미네랄과 최대한 가까이 지어줍니다. 미네랄 200이 되면 spawning pool을 지어줍니다. 자, 이때 요지는 overlord 추가 없이 spawning pool까지 full로 건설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드론 찍고 over 찍고, 그 다음에 이번엔 가스를 짓고요. 드론 하나 또 추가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드론 9마리에서 커트, 이제 그만. 가스가 완성되면 일꾼 3마리 캐고요. Spawning pool two hatchery 완성되면은 바로 저글링 8마리, 예, 뽑아주고요. 그 다음 플토는 zealot 1마리 나와있을 겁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zealot 컨트롤로 막는다고요? 그럼 처음에 뽑은 저글링이 아래서 나올 때쯤 가스가 104가 됩니다. 이때 바로 마시고 미네랄 다시 캡니다. 그리고 3zealot이 되면 저글링은 12마리, 저글링이 16마리 되면 발업이 됩니다. 당신은 zealot보다 빠르고 배나 많은 저글링을 보유하게 됩니다. zealot이 슬금 기어나온다. 쌈 싸먹었고요. 빈집을 슬쩍 해줘도 좋고요. 예, tech tree 드론 아니요, 무조건 저글링만 생산합니다. 슈넬 저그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슈넬 치킨의 슈넬도 똑같은 독일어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로? 슈넬 치킨 좋아하세요? 자, 물어볼게요 상대한테. 슈넬 치킨 좋아하냐고? 님, 슈넬 치킨 좋아하세요? 그게 뭐냐고요? 님이 곧 드실 치킨인데. <laughs> 슈넬 치킨 강제로 먹여버리겠습니다. 좋았어. 간다. 혹시 미필이신가요? 자, hatchery 여기다 지을게요. 여기다 짓겠습니다.
슈넬 치킨을 모르는 대한민국 남자가 있다니. 정찰 왜 이렇게 빨라? 정찰 왜 이렇게 빨라? 정찰 너무 빨라? 자. 아, 근데 얘가 너무 대놓고 본다. 그만 보시면 안 되나요? 예. 그만 보시면 안 될까요? 너무 대놓고 보네. 여기서 8저글링을 찍으면 제 생각엔 너무, 너무 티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드론을 2개 찍고 그 다음에 올저글링을 할게. 자, 오늘 잡아줘야 돼. 잠깐, 왜 이렇게 잘 돌려? 왜 이렇게 잘 돌려? 아, 가스도 지금 페이크로 계속 캐고 있는데. 아, lair도 보여줘야겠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러고 올링해야 돼. 자, 이러고 올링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좋아. 뚝배기 바로 날리러 간다. 와, 캐논 3개 지었는데, 얘들아? 자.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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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넬 저그의 맛을 봐라! 슈넬, 슈넬, 슈넬 저그. 그렇지. 감히 zealot을 한 개도 안 찍어? <laughs> 슈넬, 슈넬, 슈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바로 이거죠. 자, 그럼 오늘 선조 12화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선조 13화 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흑바!